쓰는 친구, 이런 친구, 이런 친구 좋아합니다. 1년 더 있으면 중이네? 중이야?
네.
그럼 머리 깎고 절로 와야 되겠네? 아, 미안해. 썰렁해서. <laughs> 자, 이름 뭐예요?
네, 정동훈.
동훈이. 동훈이! 그 유명한 동훈이 어느 초등학교지? 현암초등학교 유명해요. 얼짱이라고. 동훈이. 누구야? 선생님. 구미초등학교.
마셔.
자, 다시.
원샷으로 마셔.
자, 잘 보세요, 친구들아. 자, 콜라가 어떻게 됐어요?
열면 다시 없어지는 거야.
자, 이제 자, 동훈이 잡으세요. 동훈이가 이제 science 마술사입니다. 자, science magician.
미국에서
자, 선생님이 마술사니까 동훈이에게 마법의 기를 불어넣으면 동훈이가 마술을 합니다. 잘 보세요. 이게 바로 뽀뽀 에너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다시, 아니, 다 갔어, 이제. 자, 잘 보세요. 자, 동훈아. 자, 이 힘을 주고 기합을 넣으세요. 자, 기합을 넣으세요.
기름을 먹으면 슬쩍슬쩍.
자,
먹어!
훗!
너가요.
<laughs> 동훈아, 너가 봐도 신기하지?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니, 왜 그래? 그걸 가지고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 근데 이게 어떻게 됐어 또? 빵빵이 얼마나 빵빵한지 한번. 자, 아니. 어우, 정말 빵빵해서. 자, 들고 있고. 자, 깨끗이 씻은 거야, 괜찮아.
씻은 거야, 괜찮아.
저거 안 씻은 거.
잠깐, 아니, 이제 여기 이제 오빠가 뭘 하는 거야. 자, 자, 무슨 소리 들리냐 안 들리냐? 소리가 들려요. 그렇지, 톡톡톡
아, 동영상.
뭐 터지는 소리가 나지?
아까부터 찍었어?
바로 이 안에 있는
방금 찍은 거.
바로 이산화탄소, 탄산가스가 비밀이거든. 자, 다시 건배. 자, 소리를 들었으면 이제 냄새 한번 맡아보자.
아, 먹고 싶게.
냄새 나지? 나요. 콜라 냄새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맛을 볼 때는 우리가 science magician은, 마술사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먹으면서도 마술사처럼.
음미하면서 그 다음에 그 느낌을 표정으로 다 보여줘야 돼. 그 다음에 온몸으로 표정을.
지글지글. 지글지글.
자, 한 잔 마시고. 마시. 아니, 대도 돼, 대도 돼. 아니, 왜 그랬어? 천천히 마셔야지. 여기 수건이야, 선생님 쓰던 거. 네, 자, 천천히. 두 손을 잡고 천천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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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입을 더 크게 벌리고. 자. 아, 목사님 도와줄게. 자.
이뻐 맞아.
자, 그 다음에 자, 온몸으로 맛을 표현. 아니, 뭐해. 자, 다시 한 번. 아이. 자, 동원이, 자. 자, 자, 동원이, 예, 자, 독 쏘고 따끔거리는 맛을 동원이가. 자, 그 다음. 자, 우리 동원이 빠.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고마워요, 동원이. 야, 여기 2%, 2%, 2%, 2% 이거는 탄산음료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탄산음료. 그다음에 요것도 CC레몬도 탄산음료예요. 자, 우리 친구에게 선물로 줄까? 어떨까? 자, 여기다.
밀가루. 밀가루. 소다. 밀가루 됐다. 뭘로 찍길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아주 간단해요. 자, 다시 사랑이 싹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기쁨이 넘쳐나고 있어요. 예수님. 다시 시작. 아, 잠깐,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까? 기쁨을. 아, 기쁨. 좋아, 좋아. 자, 내 마음의 기쁨. 기쁨. 자, 시작. 내 마음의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 기쁨. 자, 기쁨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탄산가스.
넘쳐나고 있어요. 안 와요. 안 넘쳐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넣을까요? 좋아요.
안 넘쳐나요.
안 와요.
안 와요.
한 번에 한 번에.
없어?
자, 이번에는 이걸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자.
나빠.
한 번 더.
전제 다 놔버려요.
다 넣어버려. 그냥 두 개 가루에 다
튀겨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가루를 넣는 방법이 있지.
넣어요.
이거는
가라앉는데요?
오! 와, 저거 마시고 싶다.
와, 이 거품이 선생님은 이 실험할 때마다 여러분 찬양은 하나님께도 하고 근데 여러분 찬양을 듣는 사람들에게도 해요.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합한 마음을 들으실 때 어떠하실까?
기분
기뻐하셔요. 그걸 영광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요. 그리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데 하나님께 찬양하는 영광을 돌리는 것을 사람들이 듣고 감동을 입어요. 마음에 감동이 돼요. 그런데 그 감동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느껴봤죠? 여러분들의 찬양은 울려질 때마다, 하나님께 울릴 때마다 손에 진동이 느껴지듯이 듣는 사람들 가슴에 그냥 와 잘했다 박수가 아니라 와 하나님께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환한 모습, 여러분의 아름다운 합해진 목소리를 듣고 사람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행복이 넘쳐요. 슬퍼했던 사람들이 기뻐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감동을 얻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더 소망하고 기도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는 장난식으로 했지만 이번엔 진지하게, 자, 내가 하나님께 찬양할 때 사람들이 어떤 느낌일까 하는 것을 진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 장난하지 말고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자, 풍선을 불고, 자, 여러분이 찬양했던 가사나 그 다음에 아름다운 말을 한번 다시 한번 풍선에게 전해주세요. 이제 자기와 하나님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과 하나님과 하는 거예요. 자, 샬롬 사랑해요 하고, 샬롬 사랑해요. 샬롬 사랑해요. 샬롬 사랑해요. 자, 느껴지시나요? 자, 입술을 한번 다시 한번 대보세요. 입술을 대고 샬롬. 자, 등을 힘껏 외쳐보세요. 자, 입술을 가까이 대고 샬롬 하나님 사랑해요. 자, 옆으로 끝부분을 잡으세요. 끝부분을 잡으라는 거죠. 끝부분을 이렇게. 자, 공기가 나오면서 마찰할 수 있도록 끝부분을 이렇게. 옳지. 시작! 숨기는 사람만.